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한국 현행형법을 보고 계시고요. 체포 감금죄 유형과 처벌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네, 이어지는 영상이니까요. 앞에 내용이 궁금하시면은 제 다른 영상들을 보시길 바랍니다. 네, 6, 여섯 번째이고요. 체포 감금 등의 치사상죄, 형법 제281조입니다. 위의 각 죄를 범하여 사람을 사상에 이르게 한 죄, 사망이나 상해입니다. 사망 또는 상해에 이르게 한 죄입니다. 상해죄와 비교하여 중한 형으로 처벌합니다. 즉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합니다. 치사상죄라고 했을 때 치가 이를 치입니다. 그러니까 사망 또는 상해, 사상에 이를 치, 이르게 한 죄를 말합니다. 네, 이상이고요. 출처는 두산백과 두피디아입니다. 네, 두산에서 펴내신 백과사전의 이름이 두피디아입니다. 네, 체포감금죄를 보고 계셨고요. 형법 제276조에서 제281조까지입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일반 체포 감금죄가 있고요. 중체포 중감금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체포 감금죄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는 상습체포 감금죄가 있습니다. 상습적으로 했을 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포 감금 등의 치사상죄가 있습니다. 체포 감금으로 사망이나 상해에 이르게 한 죄입니다. 이상 진수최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